할렐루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가 되시고 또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러나 라고 시작되는 이 본문, 그러니까 앞에 나와 있던 본문을 부정하는 그런 본문이 되겠지요. 앞에는 바로 유대 율법주의자들은 할례 받는 것을 대단한 자랑으로 여기고 말씀대로 율법대로 지키지 않고 살지도 않으면서 자기는 할례를 받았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런 식으로 그 자체를 가지고 대단한 뭐 된장 자랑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바울이 볼 때는 허탄한 자랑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을 자랑한다는 그런 마음속에서 오늘 이 본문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나는 그런 거 자랑하지 않는다. 나는 내가 사도된 거, 뭐 또 여러 가지 내가 고생 많이 한 거 이런 거 전부 다 자랑하지 않는다. 자기가 주를 위해서 수고한 것도 자랑하지 않고 자기의 자랑은 오직 한 가지, 무엇이냐? 자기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참 허탄한 자랑을 많이 하지요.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걸 자랑하고 또 할례 받은 걸 자랑하고 유대인인 걸 자랑하고 하지만은 우리는 진실로 자랑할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바로 그 바울이 자랑했던 그 십자가, 나를 위해 죽어주신 그 십자가, 그 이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어야 지극히 정상적인 믿음의 사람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도 뭐 교회 생활하면서 오만 가지 허탄한 자랑을 많이 합니다. 나는 몇 대째 예수를 믿었느니, 나는 언제 과거에 어떤 일을 했느니, 또 나는 금식기도를 며칠을 했느니, 뭐 하여튼 자랑할 것이 너무 많아. 이런 자랑은 전부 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가 없는 허탄한 자랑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인들의 그 대화를 들어보면은 끊임없는 이 세상적인 것을 자랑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오직 우리는 예수께서 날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 외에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 중에 괴수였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 때에 정말로 주님의 십자가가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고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고 큰 복인지 그 십자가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이 말은 쉽게 풀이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날부터 나는 세상을 버렸다. 또 세상도 나를 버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서로서로 이렇게 버리고 부정하는 그런 이야기 되니까 바울은 예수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아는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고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인 그런 자랑거리는 전부 다 배설물과 같이 여겼더라 그랬죠. 다 버렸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다는 겁니다. 세상을 버렸다는 거예요. 버리고 오직 얻은 것은 예수님 십자가 외에는 얻은 것이 없다. 오늘 우리는 정말 이 바울과 같은 그런 신앙관을 가지고 나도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세상도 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는다. 서로 서로 버리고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아직까지 세상을 미련을 못 버리고 버리지 못한 것이 너무나 많아. 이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명예를 버리지 못하고 세상의 인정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오만 가지 세상 것들을 얼기설기 매여가지고 오늘도 우리의 신앙의 성장을 가로막고 있고 전진을 가로막고 있는 세상의 그 모든 얽매인 것을 전부 다 벗어버리고 벗어버리는 것이 얼마나 신앙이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말한 고백한 십자가 위에는 아무것도 아니다. 십자가 위에는 자랑할 것도 없고 나는 시, 세상에 대해서 세상이 나를 버리고 나도 세상을 버렸다고 하는 그런 당당한 믿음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세상 사람은 세상의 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이 좋지 못한 율법주의 기독교인들은 과거에 자기의 업적을 자랑하고 공로를 자랑하지만 진정한 믿음의 사람은 십자가 위에는 자랑할 것이 없음을 압니다. 우리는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오직 예수님과 그 십자가 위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오직 주님으로 자랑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한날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나도 모르게 자꾸 세상적인 그 허탄한 자랑하려고 하는 그 우리 속 본능을 억제하고 오직 주님과 그 십자가 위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이 바울의 귀한 말씀을 오늘도 꼭 붙들고 하루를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것 세상의 자랑 위한 것 아닌지, 나의 생각과 마음이 나의 자랑에 있진 않은지. 내 소망, 내 신앙이 나를 위한 것 아니길 원합니다. 날마다 내가 죽고 날마다 나를 버리길 원합니다. 나의 자랑은 십자가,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이 내게 없도다. 내 소망, 내 신앙이 나를 위한 것 아니길 원합니다. 날마다 내가 죽고 날마다 나를 버리길 원합니다. 나를 살리신 그 십자가에 세상 욕심 못 박으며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이 새겨지길 기도합니다. 나의 사랑은 십자가, 나의 사랑은 오직 십자가, 예수의 십자가밖에는 자랑할 것 내게 없도다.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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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십자가.